안녕하세요. 스리랑카의 아침 소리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스리랑카의 왓달라 지역입니다. 오늘은 2025년 2월 15일, 지금은 6시 20분쯤 되었습니다. 오늘이 음력으로 1월 18일입니다. 지금 하늘에 달이 떠 있습니다. 마당에는 바나나 나무도 있고 저 건너편에는 코코넛도 있고 새소리가 많이 들리고 있습니다. 길에는 차소리도 들리고 여러 가지 새소리가 들립니다. 주택가지만 오후가 되면 사람들이 쓰레기를 종종 태우기 때문에 연기가 많이 나서 창문을 닫아야 됩니다. 빨래도 아침에 빨리 돌려서 낮에 햇빛이 있을 때 빨리 말려야 됩니다. 오후가 되면 연기가 많이 나와서 빨래에 거름이 묻는 경우도 생깁니다.
어제 아침에 와딸라에서 콜롬보로 갈 일이 있었는데 택시를 불렀습니다. 원래 출발 계획은 6시에 택시를 타려고 불렀는데 분명히 온다고 했는데 자기가 택시 기사가 약속을 해두고도 캔슬을 했습니다. 그리고 얼마 후에 다시 잡았고 도착했다고 했는데 아파트에서 내려가는데 다른 콜을 불러서 간다고 했습니다. 그리고는 또 30분 동안 택시가 잡히지 않았습니다.